영업실패 그, 그 내용이 그거야. 내 지인인데 기아차를 안 샀을 때 영업실패 시리즈를 찍는 거지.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빡강입니다. 오늘은 영업실패 시리즈입니다. 제 친구가 요거 이큐이를 샀습니다. 이큐이, 벤츠 이큐이. 그래서 요거 산 김에 차 구경도 좀 하고 영업실패 시리즈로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네, 친구가 얼굴 나오는 건 이제 싫다고 해가지고 얼굴은 빼고 몸뚱아리만 찍으면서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자, 일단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건설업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제 친구 맞죠?
네.
제 친구인데 어떻게 기아차 안 사고 벤츠를 산 이유가 있습니까?
처음에 모하비를 살려고 하다가 시승을 했는데 너무 롤링이 심해서 모하비는 패스를 하고 팰리세이드를 또 시승을 했는데 차가 괜찮아서 <laughs> 계약을 했는데 마침 지엘씨가 할인을 많이 해서 지엘씨를 보러 갔다가 이큐이를 사고 온 케이스입니다.
네. 네. 네.
<laughs>
처음부터 이 차를 사야겠다 이건 아니었고, 뭐, 뭐 모하비 보러 갔다가 팰리세이드 보러 갔다가 지엘씨까지 보러 갔다가 결국에 이걸로 선택했네요.
네.
그죠?
근데 이거를 처음 본 거는 이천이십삼 모터쇼, 모터쇼 벤츠에 이큐이 오백이 있었어요.
응. 이큐이 오백. 그럼 이거는 뭐야 그러면?
오백이 있었는데 삼백오십 플러스.
아, 이큐이 삼오공 플러스.
예.
그게 뭐가 다른 건데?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그때 그거를 봤는데 차가 너무 좋아서, 근데 이제 와이프가 이제 이거로 사자 그랬었는데 못 산다 우리는 그랬었는데 막상 할인받고 보니까 어, 살만하다.
어. 오, 그거 얼마짜린데 이게?
근데 이게 원래로는 일억 사백만 원에서 옵션 추가해서 일억 오백 몇십만 원.
<gasps> 일억 사백만 원? 일억 오백 몇십만 원?
예. 그래서 할인을 십일 퍼센트 받는데 또 회사 할인도 있어가지고 삼 퍼센트 더해서 모르겠어요.
아. 어. 회사 할인은 뭐예요?
회사 할인 해주더라고요. <laughs>
아니, 회사 할인이 지금 다니고 있는, 아, 지금 다니는 직장의 회사 할인.
우리 회사랑 엠오유가 돼 있어가지고, 예.
지금 다니는 직장을 얘기할 순 없나요?
그래서 시-, 대우건설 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네.
와, 아, 아니 연봉이 얼마 정도 되면 이런 차를 살 수 있는 거죠?
연봉이 꽤, 꽤, 꽤 돼요, 그래도. 어, 꽤 돼요.
어, 이야, 그렇구나. 모하비는 뭐 눈에 보이지도 않았겠네. <laughs>
그래서, 아, 이브이 나인도 모터쇼에서 봤는데 정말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실내랑 조금 기대 못 미쳐가지고, 그러니까 그 가격에 저 정도는 아닌 것 같다 해서 그때 이제 이브이 나인도 보고 저기 테슬라도 보고 다 봤는데, 예, 그렇게 돼서 이제 이 차를 팔천오백만, 육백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고, 등록비가 삼백만 원 정도 되고, 뭐 취득세 뭐 구천백만 원 정도.
어, 어, 어. 아, 보고. 근데 이게 제일 마음에 들었다. 아, 그래서 실구입가가 얼마죠? 아, 한, 한, 이야. 오, 그렇구나. 차 구경 조금만 하겠습니다.
예, 요, 요게, 요게 옵션.
어, 이거, 야,
<laughs> 이 백만 원 추가 안 하면 이게 없어요.
이게 옵션이라고? 여기 뭐 불이 들어오나요?
안 들어와요.
아, 근데 이거, 아, 이거 하나만 백만 원인가?
<laughs> 그냥 모양만. 아, 이거랑
아니, 뭐 현대기아 뭐 옵션질 한다고 막 그러는데 만만치 않네, 이것도.
안에, 안에 똑같은 거 또 있어.
아, 진짜?
예.
이거 좀, 그건 좀 이따 보겠습니다. 일단 벤츠 마크가 엄청 커. 이거 맞아, 이게?
이게 벤츠마크가 이게, 아니, 이, 원래 요거는 있고, 이, 이건 옵션.
아, 이게 이거랑 같이 묶여있는 건가? 응. 아, 이게 옵션이고 이건 원래 있는 거고?
이건 옵션. 예.
아, 벤츠 여기도 있는데 여기도 있네?
어.
완전 벤츠 뽕인데. 근데 여기 엄청 많고. 휠. 아, 근데 이거는 그게 없네. 어떤 차는 보니까 여기 벤츠 마크가 막 엄청 저것처럼 점점점점 들어가 있는 거.
그게 그 이큐에스, 이큐에스에서 옵션이 들어가야 되는 거고, 실제 요 휠을 하려면 삼오공 플러스로 가야 돼.
아, 그게 이큐에스에 그게 들어가는 건가? 음. 네. 아, 그래야지.
삼오공을 하면 이 휠이 안 나와.
어. 요거는 뭔가요? 이거 충전구인가요?
이게 이제 워셔액 들어가는 구멍이고,
어, 이쪽으로 와.
워셔액?
벤츠는 이 프렁크가 없기 때문에 프렁크를 못 열어요.
아, 아, 이걸 못 열어요?
못 열어요.
왜 못 열어?
요거를 저기 정비할 때만 열 수 있게 해놔가지고, 그래서 프렁크를 못 열기 때문에 워셔액을 여길로 주입하게.
어. 그거 왜 그런 거예요?
저도 모르겠어요. <laughs> 프렁크를 아예 못 써요.
되게 특이하네?
그게 조금 전기차 쓰면서 아쉬운 점, 프렁크를 못 쓰는 거.
아, 손잡이는 이게 그 우리 차랑 비슷하네요.
네, 슬라이딩 터치로 이렇게. 어, 닫을 땐 요거.
오. 아, 닫을 땐 이거고.
네.
아, 가까이 오면 열리고 이런 건 없나요?
없어요, 없어요. 그런 거 없어요.
아, 그건 없어요?
무조건 슬라이딩.
아, 음, 이거는 뭐 우리 차가 더 좋다.
<laughs> 네.
<laughs> 우리 가까이 오면 열리거든. 쓱. 오. 근데 여기 단점이 있더라고. 겨울에 눈 오면 안 열려.
아, 그게 사전 예열을 해놓고 타니까 잘 열리더라고요.
어. 아.
이게 여길로도 이게, 이, 이게 있어요.
아, 그 안에 열선이 있나? 나도 있나, 그러면?
모르겠는데, 그건. <laughs> 아, 그래서 저도 저번에 눈 왔을 때 차 얼어있을 것 같아서 한 이십 분 정도 사전 예열 하니까 이게 아예 눈이 다 녹아서 없더라고요.
오, 그래? 어. 응. 응. 아, 여기 뒤에도 되나, 혹시?
뒤에 뒷문도 있다.
뒤에도. 어.
오, 오. 신기하네. 이 트렁크가 세단처럼 열리나요? 아니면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어떻게 열죠, 이거?
예, 예. 요 벤치마크를 누르면 이렇게, 예.
여기만 열리는구나.
오, 아, 이렇게 세단처럼 열리는구나. 그렇게 넓진 않네. 전, 전기차니까.
넓진 않아요. 예.
애가 있으면 유모차 안 들어가던데?
아, 유모차 안 들어가지.
유모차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아, 그래, 이게 전기차니까 바닥이 높네.
지금 카니발을 또 사야 되나. 예.
혹시 이게 사륜인가요? 이륜인가요?
이륜이에요.
후륜인가요? 전륜인가요?
후륜입니다. 이게 또 사륜을 하면은 또 천만 원,
가격이 천만 원?
대략 천만 원 정도 더.
뒤는 그냥 한 아반떼 정도 사이즈처럼 보인다.
근데 막상 타면은 이게 엉덩이가 깊숙이 들어가서, 그리고 중요한 거는 조수석이 지금 뒤로 와, 엄청나게 뒤로 와 있다는, 예.
어. 앉을 수 있어? 아, 뒤로 와, 와 있는 상태구나. 엉덩이가 깊어?
깊어.
어, 괜찮아?
어, 들어, 어, 편한데?
그래?
근데 뒷좌석 별로 안 타봤는데, 응, 괜찮아.
어.
이, 이것 때문에 좀 걸리적거리는데.
오. 어, 씨.
근데 그리고 되게 높다.
어, 씨발, 좀 고급스럽다. 뭐. 아, 높아?
지금 여기 있는 요 가죽이 옵션이에요.
어. 야, 이게 옵션이라고?
이 윗가죽이 옵션.
아까, 아까 네가 얘기했던 그 앞에 그릴이랑 같이 묶여있는 거?
어, 그, 그거랑 같이 묶여있는 옵션이에요. 어.
아, 이게 옵션이다. 이게 가죽이네.
어.
근데 여기는 플라스틱이네, 여기는. 그래서 내가 이거 보고 느낀 게 전기차들은 다 전 세계적으로 공통인가 봐. 약간 고급스러운 소재를 최대한 안 쓰는 걸로. 자, 한번 타보겠습니다.
오! 오, 진짜야. 여기 앞좌석도 엉덩이가 깊다. 앞으로 어떻게 빼죠, 의자를?
거기 그 문짝에, 예, 문짝에.
아, 이걸로, 이걸로 해야 됩니까? 오. 네, 시동 한번 걸어주시고요. 오, 아, 이 무드램프가 진짜 멋있다. 안전벨트도 싹 당겨주는데?
예, 싹 당겨주고 옵션 설명을 조금 해주면 마사지.
오. 마사지가 돼?
마사지가 돼요. 어, 어디 갔어?
아니, 뭐 노래 끄는데 한참 걸리는데?
<laughs>
<laughs>
마사지, 마사지가 지금 이렇게 운전석까지 돼요.
운전석까지 되나요?
뒷좌석은 안 되고,
어, 보자. 오, 된다, 된다, 된다.
어, 운전석까지.
오. 와, 이게 우리 거랑 좀 다르다. 아, 우리 거는 그 에어가 이렇게 그냥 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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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 이런 정도면 요거는 그 안마 의자처럼 이렇게 휘, 휘 움직이네.
어. 어, 어. 그래서 뭐 옵션별로 ambient light,
어, 이 무드램프가 멋있어. 와, 어디까지, 여기까지 켜지는 건가? 아, 이렇게.
어, 라인도,
여기 의자도 있어.
어, 여기도 들어오네.
어.
와.
이런 식으로 옵션을 좀 선택할 수가 있어.
벤츠가 조명 회사인가? <laughs> 어, 벤츠 조명 진짜 멋있다. 어, 여기도 들어오네.
어.
요것도 켜지는 거 맞지? 지금 켜진 거지, 이게.
지금 켜, 켜져, 켜져 있어요. 예, 켜져 있어요.
아, 여기도 켜져 있구나. 색깔이 다르게.
밤에 타면은 굉장히 이분,
어. 이 시트가 뭔가 이렇게 팍 파여 있는, 엉덩이가 팍.
어, 팍 쑥쑥 꺼져 있는 그런 느낌.
우리 차들은 약간 이렇게 얹어 있는 느낌인데 이거는 이렇게 팍 파여 있는 시트가.
예, 다 터치로 돼 있고 설정 들어가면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내비는 안드로이드 오토로 쓰나요?
내비는 안드로이드 오토로 쓰고 순정 내비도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 이게 근데 안드로이드 오토 말고 카링킷이라고 이거를 쓰고 있는데, 얘를 쓰면 넷플릭스랑 유튜브를 볼 수가 있어요.
어.
요거 기계가 따로 있어.
아, 이거 꽂아요 바로 돼?
요 얘만 꽂으면 얘가 그냥 핸드폰의 역할을 해줘. 그래서 여기서 다운받고 다 할 수 있어요.
어, 저.
그래서 순정 내비로 길을 해놓고 요걸로는 화면 틀어놓고, 내비는 에이치유디하고 여기 전면 계기판으로.
어. 어. 그럼 내비는 어디로 봐? 아, 거기로? 오, 계기판이 이렇게 생겼구나.
응, 응.
일단 한번 출발해 보시죠.
그러시죠.
네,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뭐 몇 마력인지 이런 건 잘 모르죠?
그런 거는 잘 몰라요.
그죠? 일단 전기차니까 한번 백 퍼센트 충전해가지고 몇 킬로 정도 탈 수 있습니까?
지금 여름에 백 퍼센트 충전했을 때는 육백팔십 킬로미터 정도 떴고, 그리고 지금은 백 퍼센트 충전은 안 하고 구십 킬로미터만 충전하고 있는데, 지금 구십 킬로미터 충전했을 때는 겨울 기준 지금 오백육십 킬로미터 정도?
네. 어, 와, 와, 많이 탄다. 어, 이 배터리가 큰 게 들어가나 보다.
응.
배터리가 얼마짜리 들어가지?
그건 모르겠어요. 그게 뭐 테슬라 거랑 똑같은 거 들어간다고.
일단 승차감이 좋다.
이, 이거를 타고 승차감 좋다는 걸 느끼고 있어요. 어.
그치, 확실히 이게 승차감이 좋다.
어. 그 생각보다 이게 빵이 커가지고 운전할 때 조금,
어, 음. 그리고 배터리가 실려있으니까 확실히 또 무게감도 느껴지네.
어.
그리고 지금 우리 지금 백 킬로미터 세 명 타고 있어가지고 삼백 킬로미터 더하기, 더하게 됐잖아 지금.
삼백 킬로미터 더.
음.
그리고 차체가 굉장히 낮습니다. 그래서 방지턱 넘을 때 조심히 넘어야 돼요. 그래서 밑에가 많이 긁혔습니다.
전기차가 지금 이 차가 처음이잖아. 지금, 지금 타보니까 어때?
지금 타보니까 전기차에 대한 만족도는 상당히 높아요.
어, 다음에 만약에 차를 바꾸게 된다.
아, 저는 또 전기차.
또 전기차. 그래, 이렇다니까?
다음에는 포르, 포르쉐, 포르쉐.
포르쉐 타이칸.
예, 포르쉐 타이칸으로.
오.
처음에는 그 충전 스트레스하고 그런 것들을 굉장히 우려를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적응되니까 그렇게 크게 신경 쓰이지 않는 부분이다.
어. 아, 충전하는 게.
예, 그리고 또, 예,
그치. 또 이제 건설업이면은 이제 뭐 가끔씩 현장이 머니까 장거리 가는 일도 많을 거 아니야.
예.
근데도 괜찮다 이거지.
그럴 때 혹시 배터리가 모자라면 휴게소에 요즘 급속 충전이 너무 잘 돼 있어서 그 충전시켜 놓고 담배 하나 피고 오면 또 한 삼, 사십 퍼센트 차 있으니까 충분히 이거를 할 수 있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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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리고 가장 만족하는 부분은 유지비.
응. 이 차도 세금은 똑같이 십사만 원일 거 아니야, 일 년에.
유지. 예, 세금은 그 정도 나올 것 같고, 그 엔진 차량을 탔을 때 생기는 뭐 엔진 오일 교환하고 브레이크 패드 교환하고 이런 것들이 전혀 없으니까 어떨 때는 한 달에 이 차에 들어가는 돈이 오만 원 정도밖에 안 들어갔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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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그치. 지금 몇 킬로 탔죠?
지금 만 육천 가까이 탔어요. 거의 만 육천 킬로.
아, 그래도 꽤 탔네.
예. 칠 개월, 이제 만, 만 칠 개월 정도.
그죠?
이제 후륜에 이륜이다 보니까 차 미끄러진 거 굉장히 조심해야 돼.
응. 뭐, 뭐 위험했던 적 있, 있나요?
아, 주차장에서 한번 드래곤 토네이도 한번 시연해가지고
<laughs> 주차장에서? <laughs> 주차장에서?
사자마자 램프 내려가자마자 바로 한, 한, 바- 거의 한 바퀴 돌아가지고.
아, 이게 전기차가 또 출력이 좋으니까 엑셀 확 밟으면은 확 돌아갈 수 있어.
예, 또 마침 또 스포츠 모드로 돼 있어가지고 또 한번 싹 돌고 머리 한번 쭈뼛 서보고, 아, 이 굉장히 이게 이게 약하구나, 이게 이 미끄럼 방지가 이게.
어. 어. 아.
아, 그래가지고 한번 한번 고사를 이걸 지내야 되나 이래 거의 거의 거기까지 갔다가, 그리고 이거를 하고 만족한 게 고속도로에서 그 운전자한테 오는 피로도가 상당히 낮아요. 그 전에 이제 디젤 차를 탔었으니까 그런 소음 스트레스랑 이런 게 없다 보니까 그래서 운전을 장거리를 하고 나서도 체력이 많이 많이 소모되지가 않더라라는 게 굉장히 큰 만족감이.
물론 이 차를 타고 아, 그냥 국산차 살 걸 하고 후회한 적은 없습니까?
아, 전혀 없습니다.
어, 그래요? 내가 원했던 대답이 아닌데? <laughs> 만약에 이브이나인이랑 비교한다고 하면.
좁은 게 가장 큰 단점. 사람이 타면은 전혀 뭐 그런 좁은 거는 못 느끼는데 짐을 싣거나 할 때는 많이 좁다라는 거를 좀 느끼고 있어요.
어. 어. 아직 애가 없잖아요, 그죠?
아직 애가 없죠.
아이가 만약에 생긴다면 더 큰 차로 바꾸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까?
있습니다.
어, 그때도 전기차로?
그때도 전기차로 지금 가려고 하는데 이브이나인이 되지 않을까.
어, 그때는 영업 성공 시리즈로 한번 찍어봐야겠다. <laughs>
또 요거 이제 스포츠 모드 바꾸면 출력이 좀, 근데 이게 그 다, 다 이렇게.
오. 오. 근데 이게 전기차는 다 이렇지. 어, 맞아, 맞아.
그래서 항상 컴포트로, 컴포트로 놓고.
컴포트.
그리고 여기 인텔리전트 회생제동이라고 요 옵션을 해놓으면은 얘가 이제 애지간해선 다 알아서 제어를 해준다.
어. 음. 요것도 혹시 one pedal driving 되나요?
One pedal driving 됩니다. 되는데 그건 또 강력 회생제동이 따로 있는데, 예, 이게 잘 안 쓰고 이거를 해놓는 이유가 앞차랑 이런 거 제동이 굉장히 훌륭해가지고 대-, 거의 사고는 안 날 것 같다.
아, 그 되긴 되는데 잘 안 쓴다. 응. 응.
서울에서 사고하면 났잖아요. 졸다가 뒷방 쳤어요 내가.
근데 이걸 안 켜놨었어.
아, 이게 켜져 있었으면 멈췄구나.
왜냐면 서, 서울이 워낙 끼어들기를 많이 하니까 이걸 켜놓으면 계속 서요, 차가.
응.
그래서 얘를 끄고 일반 모드로 했었는데 신호대기하다 졸아가지고 앞차 뒷방을 쳤어요, 내가.
어. 아.
신호대기 하다가 그냥 엑셀 떨어져가지고 뒷방 친 정도?
아, 왜 그런 얘기 있잖아요. 수입차 타면은 지방에서 타면 그 수리하거나 뭐 에이에스 받거나 수, 그 사고 수리할 때 좀 불편하다.
네. 네. 굉장히 불편합니다.
지금 원래 서울에 살다가 지금 지방으로 내려왔잖아.
네. 이마트에서 추석 때 누가 제 차를 긁고 가서 이제 사고 접수를 하고 범인을 잡았어요.
응, 응, 응.
잡아 접수번호 받고 입고를 시키려고 그러는데 원래 가까운 강릉이나 춘천 매장으로 가려고 했더니 무조건 원주, 원주로 가라고 그래서 두 시간 반 정도를 해서 원주를 갔던 불편함이 좀 있어요.
어, 그 사고 수리 맡겨가지고 대차 받으면 뭘로 받아요?
그때는 E클래스, E, 이삼백, 예.
아, 아 그냥 그 가솔린 E클래스로.
가솔린 E클래스로.
그 타보니까 어땠어요? 전기차 타다가 가솔린 E클래스 타니까.
그것도 나쁘진 않았는데 그래도 이게 좀 편한 느낌?
어.
그런 느낌이었어요.
약간 그, 그 돈씨 그 생각이 자꾸 난다. 그 돈이면 씨발 다른 거 사지 뭐 이런 거 있잖아.
아, 그돈씨.
어.
그돈씨 때문에 이브이나인 안 사고 이걸 산 거야.
이브이나인 사도 그 돈씨지.
<laughs> 그, 그렇지. 이브이나인 사도 그돈씨.
이거 벤츠 타기 전에는 국산차 탔잖아.
예.
쉐보레.
쉐보레. 아, 외, 외제차, 외제차.
그, 아, 쉐보레도 외제차지.
외제차.
어.
<laughs>
쉐보레 타다가 벤츠 타니까 뭔가 이 주위의 시선이나 뭐 이런 게 또 달라진 게 있나요?
예. 뭐 딱히 그런 거는 없는데 그냥 사람들이 뭐 벤츠 오 이 정도만 있는데 오히려 말리부를 탈 때는 조금 싸가지 없게 해도 그냥 아무 신경 안 쓰고 이렇게 했는데 오히려 이 차를 타니까 더 욕먹을 것 같아서 특히 주차할 때 선을 물거나 이러면 괜히 욕먹는 것 같아서 요즘 또 예, 예, 요즘 그런 것들 때문에 그래서 좀 주차하거나 이럴 때는 조금 신경 많이 쓰는 편이에요.
네. 어. 응. 어. 어. 아. 어. 벤, 뭐 벤츠 타는 새끼가 뭐 이런 거. 어. 아, 남- 남들의 시선을 좀 더 신경 쓰게 된다.
예. 말리부 탈 때는 그냥 아무데나 세울 때만 있으면 그냥 세웠는데 그 이게 그리고 단점이 축간거리가 굉장히 멀어요.
응. 응.
굉장히 멀어서 기존의 그 엔진 차량 탈 때보다 후진하거나 주차할 때 그 감이 조금 달라요.
응.
그리고 주차할 때도 항상 그냥 들어갔던 그 코스였는데 안 들어가지고 약간 요런.
어, 맞아, 맞아.
그래서 원래 이큐에스를 사면 뒷바퀴가 같이 돌아요.
응. 어, 맞아, 맞아, 맞아.
그게 있는데 얘는 없어요. 그 요거 가장 마음에 드는 거 요거 around view인데 얘를 다 이렇게 볼 수 있어서 이게 좋을 때 뭐냐, 와이프 올 때.
아. 아. 좀 버벅. 왜? 근데 왜?
와이프 오나 안 오나 뒤로 안 보고 있어도 되잖아. <laughs> 기다리고 있을 때. 어, 이렇게, 이렇게 봐놓고 있어야 돼, 이렇게.
아, 아, 이렇게 보고 있다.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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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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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해야 돼.
<laughs> 아, 아, 그럴 때 쓴다.
<laughs> 예.
근데 이게 약간 우리 거보단 버벅댄다.
조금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그지, 그지.
예.
그리고 벤츠도 이, 이거는 신경 못 쓰네. 이 차 색깔을 맞추지 못하네. 지금 너 차 검은색인데 이 색깔로 나오잖아.
오, 그거 그러네? 아, 그러네.
우리도 차가 무슨 색이든 간에 무조건 흰색으로 나오거든.
어.
감성인데 이걸 못 맞추더라고.
그리고 라이트가 핸들에 따라서 같이 이렇게 돌아. 이게 벤츠가 진짜 좋다고 느낀 게 뭐냐면, smart high beam.
아, 응,
Smart high beam이 원래 그냥 알고 있던 개념은 하이 빔을 하고 가다가 내 차선이나 옆 차선에 차가 있으면 그쪽 라이트를 내려주는 거 정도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얘는 풀 라이트를 때려주고 앞차에다가 박스를 쳐줘요.
응,
그렇게 가려주더라고. 맞은편에 오는 차도 박스 쳐주고 얘도 쳐주고 그냥 전방을 다 밝혀주고 그 차만 박스 쳐가지고 뒤에 눈뽕 안 들어가게 그렇게 해주더라고.
이 스피커 뭔, 뭔데요? 모르죠?
부, 이거 저 써있잖아. 하이트는 스피커 엄청 좋다고. 음, 어, 음질이 굉장히 좋습니다.
음, 한 번만 들어보자.
아, 이것도 오래 걸리면 또 욕먹는데 이거.
아, 노래 트는데 한참 걸리네요. 그 내가 본다.
역시 취향 우리 취향.
아이씨.
뭐 안 되는 것 같은데. 음. 자, 잘 탔습니다.
네.
네, 오늘 영업 실패는 여기까지 하고요. 얼굴 안 나오, 나오면 안 되는 이유가 혹시 있나요? 학교 다닐 때 뭐 잘못한 거 있나요?
아, 진짜 많죠. 많아요.
<laughs> 아, 어, 이해하겠습니다.
많아요, 많아요. 네.
네, 잘 탔습니다.
네.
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와, 씨, 꺼지는 것도 멋있다. 한 달에 얼마 내지?
한 달에 백만 원 좀 안 되겠네.
그리고 뭐 리스 이런 거 아니지?
손손 좀 내고. 어. 이게 말리부보다 보험료가 싸잖아. 그게 존나 장점이야.
어, 진짜?
말리부 보험료 백이십만 원 냈는데 얘 백만 원.
어.
그게 이게 안전장치가 많아서 할인이 많이 된다고.
많이 들어가?